네, 안녕하세요. 원준입니다. 자, 바로 볼 것은 디앤디파마텍인데요. 자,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매수 타점 시그널이 나온 이후부터 우상향하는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구름대 상단을 지지받고 그 힘으로 고각 상승이 나온 차트인데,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보시면 최근까지 박스를 만들면서 재미없고 지루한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매도를 해야 할지 보유를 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디앤디파마텍 목표가 최소 이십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현재가부터 약 두 배 정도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는 오늘 영상에서 집중해 보시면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디앤디파마텍 제이피엠 콘퍼런스에서 MASH 신약 임상 공개 기대감 속에서 상승이라는 대목으로 하나 기사가 올라왔어요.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은요, 지방간염처럼 대사 질환이 늘어나는 세상입니다. 그 이유는 뭐 생활습관 변화로 MASH 환자 증가, 그러니까 비만 환자가 크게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면서 효과적인 치료제 수요가 급증하죠. 자, 누가 이 문제를 해결할 약을 개발할까요? 자, 이 기업이 유력하죠. 바로 디앤디파마텍입니다. 이 바이오 의약품 사업으로 MASH 치료제를 만들고 있죠. 지금 영위하, 어, 영위하는 사업에서는 대사성 질환, 퇴행성 뇌질환 치료제 개발에도 나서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초부터 제이피엠 콘퍼런스에서 임상 이상으로 십이 주, 이십사 주 중간 데이터를 공개하면서 굉장히 큰 주목을 받고 있었죠. 동시에 긍정적인 초기 결과를 공유하면서 투자자 관심이 집중이 되었다. 여기서 투자자들은 기관 외인 구분할 거 없이 크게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지방간 감소 효과는 기존 약보다 우수한 임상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증권사들은 이십육 년 최종 발표에 성공하면 라이선스 아웃, 그러니까 기술 수출이나 글로벌 시장 진입으로 매출 크게 폭증할 거다라는 전망을 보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적 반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게임 체인저를 들고 이천이십육 년 주가 도약을 하게 되는 아주 강한 발판으로 삼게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비만 환자는 전 세계적으로 계속 계속해서 늘고 있고 반드시 이 치료제가 꼭 필요한데 지금 디앤디파마텍이 갖고 있는 이 기술로 시장 장악할 전략을 짜고 있다. 성공 시에는 강한 주가 도약이 있을 수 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디앤디파마텍 어디가 정확한 타점이 되냐가 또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가 또 중요하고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 어머님 이번 영상 집중해 주시고 본 영상 시청 앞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또 동시에 생각나는 주변 지인분들 계신다면 같이 공유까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먼저 디앤디파마텍 일봉은요, 강한 상승 일 파 이후 힘을 비축하는 교과서적 눌림목 구간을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구름대 하단, 여기서 지지받고 육십일선 터치 이후에 급등하는 자리, 여기가 상승 국면에 시작되는 자리이고 자연스럽게 엘리어트 파동에서 일 파 상승으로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조정받고 횡보하는 이 구간, 이 구간 전체가 이 파 조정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 구름대 상단을 안전하게 지지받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데 잠시 쉬어가는 조정 구간임에도 가격이 아래로 빠지지 않고 시간으로만 쉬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즉, 미끄러지는 조정이 아니라 체력을 회복하는 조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오일선은 주가 근처에서 계속 말아 올려지고 있고 조정 구간에도 구름대 하단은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있죠. 중기 추세와 단기 추세가 모두 강한 상태임을 말해요. 여전히 상승 준비는 초보자 눈으로 보면 구름대 위에 캔들이 있다. 그러니까 우산을 쓰고 천천히 걷고 있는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격 비 맞을 확률이 낮다라는 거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자, 이런 식으로 구름대 상단에서 계속 횡보하고 캔들은 오일선 위에서만 움직여준다면 다시 전고점을 도전할 가능성이 높은 자리입니다. 반대로 구름대 하단을 깰 수 있는 또 하나의 시나리오도 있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철저히 대응이 필요한 구간임을 인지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디앤디파마텍 주가는 위로 향할지 아니면 아래로 떨어질지, 사실 우리 시청하시는 아버님, 어머님은 이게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이 차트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왼쪽 상단으로 보면 주가와 외국인들 비중, 그러니까 외국인의 동선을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차트인데, 자, 이 차트 안에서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몇 가지 패턴이 존재해요. 그 패턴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두 그래프의 간극이 다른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벌어질 때는 두 그래프는 반드시 수렴하러 오게 됩니다. 길든 짧든 간에 수렴하고 혹은 교차하는 순간이 생긴다. 자, 그 이유는 외국인 순매수 차트가 선행하기 때문이에요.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 외국인이 있고 가격 차트가 있을 때 수렴하러 오게 된다. 그러면 이런 차트에서 이런 차트에서 매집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돈을 쓰면서 주가를 올리죠. 그러면서 이익을 볼 때 차익 실현하는 거예요. 그때 비중을 천천히 줄여나갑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두 차트는 자연스럽게 수렴하게 되어 있어요. 결국엔 어떤 방법으로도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하죠. 그 두 번째로는 두 그래프가 같은 방향을 향하면서 같은 모양을 하고 있을 때, 자, 차트에서 보면 이런 움직임이에요. 이 두 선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주가의 중기 방향성을 가장 잘 잡아주는 플레이어가 외국인이기 때문이죠. 이걸 외국인 비중 가격 연동 전략이라고도 부릅니다. 보통 강한 종목일 때 외국인 비중과 주가는 같은 방향과 같은 모양으로 움직이게 되는데, 자, 이 차트에서 한 가지 재밌는 게 뭐냐면 주가가 빠지고 아래에서 횡보하는데 외국인 비중은 늘어나고 있어요. 역행 구간이 발생한 겁니다. 그러니까 차트에서는 이런 걸 보고 divergence라고도 부르는데, 이 차트에서는 다르게 말하면 매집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렇게 비중을 낮은 가격에서 하나둘씩 채워가면서 이 기업의 최대 주인은 외인 세력이 되는 거죠. 마지막까지 외인 세력의 매집이 잘 되었다. 그렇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두 그래프가 같은 방향과 같은 모양을 하거나 교차되는 순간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큰 손들이 이 회사 주식을 많이 쥐고 있어서 그들이 사면 주가가 올라가고 팔면 내려가는 핸들링이 강할 때가 분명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외국인 비중은 이런 식으로 늘고 있는데 가격 차트가 크게 요동하지 않는다? 외인 세력의 매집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은 가격에서 매집을 하고 주가를 띄울 때 이 두 그래프가 교차를 하거나 혹은 같은 방향으로 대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짚고 가야 할 건 수익을 보기에 굉장히 좋은 위치는 가격 차트가 외국인 비중보다는 아래에 있는 게 좋다. 수렴하거나 방향을 위로 제시할 때 올라가는 경우의 수가 많거든요. 자, 그래서 이 차트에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두 그래프의 간격이 벌어지고 수렴, 어, 수렴하는 그런 패턴이 반복될 때는 짧은 단타치기가 좋다. 그러니까 낮은 단타 수익을 볼 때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런 식으로 두 그래프의 모양이 똑같을 때, 방향 제시하는 것도 똑같을 때, 이건 뭐다? 외인 세력의 매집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또 다른 매집으로 알 수 있는 건 외인 차트는 이런 식으로 늘고 있는데 가격은 요동하지 않는다. 크게 요동하지, 어, 요동하거나 반응하지 않는다. 이것도 매집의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수익을 볼 때 참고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재도 외인 세력의 움직임은 어떨까? 이게 중요하겠죠. 자, 계속해서 다음으로 굉장히 중요한 차트인데 왼쪽부터 순매수, 오른쪽은 순매도입니다. 자, 왼쪽에 나와 있는 이 빨간색 글씨는 전부 유명한 증권계에서 들어온 거예요. 외국 증권계입니다. 보면 제이피모간, 모건스탠리, 뭐 골드만삭스, 시티그룹, 그리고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증권사예요. 다시 말해 외인 세력이 들어오고 있다. 외인 덩어리가 들어오고 있다. 자, 그럼 매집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반대로 순매도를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부터 케이비증권, 토스, 엔에이치, 하나, 미래에셋, 키움.
전부 우리나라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증권사예요. 대체적으로 개인들이 팔면 외국인들은 삽니다. 또 외국인들이 팔면 개인들이 사죠. 서로가 엇갈린 매매를 하고 있는 건데 결국엔 주가를 올리는 건 누, 어, 누구의 역할이 가장 큽니까? 외인 세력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보면, 지금 상황을 보면서 다음 상황을 유추해 보면 외인 세력이 물량이 추가로 들어올 때 반드시 크게 한 번은 폭등할 수 있다. 그런 구조가 완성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청하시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 직장인분들, 그리고 주부님들, 마지막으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까지 현재 상황에서 어려움이 있거나 고민되는 게 있다면, 자, 저라도 괜찮다면요, 피드백과 대응 전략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단 일 퍼센트라도, 단 일 퍼센트라도 생각이 난다면 주저 말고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제가 상단에 번호 하나 오픈해 드릴 건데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 번호로 디엔 단 두 글자만 지금 바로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밤이든 낮이든 주말도 상관없이 우리 구독자라면 반드시 문자로 디엔 남겨주시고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모든 건 복잡한 절차 하나 없이 전부 무료로 드릴 생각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팔 수 있도록. 자, 여기서 중요한 건 공유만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 편하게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 번호로 디엔 남기고 제 정보로 꼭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을 위해 준비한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미 보시는 것처럼 펀더멘털 분석은 전부 끝내놓은 상태고요. 잠깐 핵심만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투자 의견에서 현재 주가, 목표 주가, 손절가, 거래기간, 상승 여력. 이 종목은 실시간으로 작성된 종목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거예요. 목표 수익률이 백삼십 퍼센트에서 삼백삼십 퍼센트면 너무 차이가 큰 거 아니냐. 근데 주식에서 수익률 격차를 가장 크게 만들어주는 이벤트가 뭔지 아세요? 바로 무상증자입니다. 무증이라고도 말을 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한 주를 들고 있으면 한 주를 더 받는 구조고, 만약 백 주를 들고 있으면 백 주를 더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 상승으로 한 번 먹고 여기에 무상증자까지 나오면 수익률을 한 번 더 얻는 구조가 되는 거죠. 쉽게 말해 수익의 레버리지가 붙는 이벤트입니다. 반대로 주가가 이미 다 오른 뒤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무상증자의 핵심 구간은 놓치고 뒤따라가는 수익만 가져가게 됩니다. 아, 물론 그것도 나쁜 수익은 아니에요. 하지만 먼저 잡는 사람과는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단 하나예요. 오르기 전이냐 오르고 난 후냐.
그리고 저는 전직 금융사 제도권 출신으로서 이번 케이스를 시장보다 한 발 먼저 포착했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먼저 공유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은 지금 당장 매수를 강요하는 종목이 아니라, 아, 이건 반드시 리스트에 올려놔야겠다, 이 생각만 가져가셔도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기회는 알고 기다린 사람에게만 수익이 열리거든요. 자, 그리고 비밀 대박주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급등 종목으로 실시간 뽑아주는 이런 종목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우선 지금 보이는 이 에이아이 급등 종목들이 왜 신빙성이 있는지 먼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지금 차트에서 보시는 이 화살표는 실제로 제가 사용 중인 매수 타점 시그널이고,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매수 타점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한번 드리자면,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입문자분들이라든가 시간 여유가 없는 직장인분들에게 가장 잘 맞는 매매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 각각의 종목마다 실시간 급등하게 되는 이슈와 추천 매수, 매도를 함께 드리고 있죠. 쉽게 말해 손수 직접 종목을 뽑아는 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자동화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게 여기서 나온 종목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할 수 있는지, 또 얼마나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종목으로 십이월 십육일 날 퓨런티어라는 종목이 나가게 되면서 오후 다섯 시 오십삼 분경에 이 퓨런티어라는 종목을 추천합니다. 이 추천 종목을 차트에서 한번 가져와 보면 이런 식으로 검정색 화살표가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을 건데, 자, 그리고 이 화살표가 갖는 의미를 먼저 알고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 화살표 안에는 되게 함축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가끔 차트에 이것저것 세팅해두고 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거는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미리 알려주는 그런 신호 역할을 해요. 그래서 많은 수학적인 함수값이 들어가 있는 정교한 타점으로 세팅을 해두었다. 자, 그 안에는 뭐 돌파, 눌림, 엘리어트 상승 초입 등등에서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터지는 이런 구간에서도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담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바로 분봉으로 바꿔서 보면, 자, 전날 오후 다섯 시 오십삼 분경에 나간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때부터 매수를 들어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이런 식으로 검정색 다이아몬드 표시가 나오게 되는데, 자, 분봉에서 한번 이게 체크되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강한 매수세와 상승 초입에 나오는 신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이 종목을 시초에 진입을 했다라고 했을 때 무려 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한 가지 명심하고 가셔야 될 게 있어요. 이런 단타를 진행할 때는 목표가 욕심 없이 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권장해 드리는 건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익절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주가가 더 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종목 한두 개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한 종목에 목숨을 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 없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의 익절을 해보자. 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매매를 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도 한번 봐볼게요. 자, 메지온이라는 종목 십이월 십육일 날 메지온이라는 종목이 나가면서 추천 시간도 다섯 시 오십오 분경에 추천이 나갑니다. 자, 그렇게 메지온이라는 차트를 차트에서 한번 가져와 보면, 자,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전 날에 이런 식으로 화살표로 나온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분봉으로 바꿔서 한번 보면, 자, 추천은 이때 나간 거예요. 자, 그러면서 시초가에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강한 급등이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요것도 한번 수익률을 체크해 보면 쭉 연결을 해봤을 때 무려 십칠 퍼센트나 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면 대부분 종목들이 시초가부터 강한 급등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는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자, 이때 정리하면 된다. 자, 벌써 우린 두 종목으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한 종목을 두 종목이나 본 거예요. 자, 세 번째 종목도 한번 보면 마찬가지로 십이월 십육일 똑같은 날짜에 제이더블유 신약이라는 종목이 나가요. 보게 되면 추천 시간은 다섯 시 오십구 분으로 나와 있는데, 자, 이것도 차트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화살표가 떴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종목이 추세가 강하다라는 거를 알고 다음 분봉에서 급등이 나올 수 있겠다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분봉을 한번 바꿔서 보면, 자, 장 초반에는 그래도 좀 지지부진한 모습 보였다가 이런 식으로 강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동시에 수급이 동반되죠. 자, 최소한 매수 시그널이 잡힌 종목은 가던 힘이 강하기 때문에 믿고 기다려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 어떻게 됩니까? 장 초반에 조금 눌렸지만 아무리 조금 빨리 잡았더라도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되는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아무리 높은 타점 위치에서 잡아도 이십사 퍼센트 수익인 거예요. 물론 우리는 이 정도 다 먹을 수는 없겠죠. 빠른 매도를 잡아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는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었다. 자, 지금까지 세 종목 정도 봤는데, 자, 보시면 벌써 각각의 종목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 안에서 상승하는 종목을 무려 세 종목이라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어렵지 않죠? 주식은 어렵게 하려면 한없이 어렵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 상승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와 기본기가 갖춰지면 쉽게 볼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비밀 대박 종목과 그리고 단타 종목 받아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화면에 제가 번호 하나 오픈해 드렸는데요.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 번호로 비밀 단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바로 보내주시면 지금 보시는 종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종목 받아보셔서 욕심내지 않고 본인만의 매매 원칙을 잘 지켜준다면 분명 눈에 띄는 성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 많은 분들이 들어가게 되면 그거대로 복잡해지기 때문에 많은 참여를 받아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빠르게 공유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나중에 몸집이 좀 더 커지면 그때는 추가 공유, 추가 모집도 생각해보고 있으니까 참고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바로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 번호로 비밀 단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제 구독자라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자료집에는 여러 가지 파동이론에 대한 상승 패턴, 그리고 시간대별로 사용할 수 있는 검색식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우리 구독자분을 위해서 이 단타 검색식을 무료로 소수 한정해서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단타를 어려워하는 이유는 바로 종목 선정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수천 가지 종목을 아무리 숙련된 사람이라도 뚫어져라 찾아보면서 급등할 종목 찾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오를 종목을 알아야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 아무리 잘한다는 사람들도 단타 검색식을 이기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누가 이런 식의 검색식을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실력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무엇보다 이런 식으로 정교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야 내가 익힌 매매법과 일치했을 때 수익을 쉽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종목이 얼마 나오진 않았어요. 그 말은 즉 잘 추려서 오를 종목이다 싶은 것들을 골라 잡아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대표번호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 번호 이쪽으로 비밀 딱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남겨주셔야지만 우리 채널 시청자분들인 걸 알고 드릴 수 있으니까요. 비밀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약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가치의 단타 검색식이 담긴 자료집을 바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단타 검색식은 어떻게 얼마나 정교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오늘도 제 검색식에서는 거래량이 터진 종목들, 형지 아이엔씨, 제닉스 로보틱스 등등 적지 않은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을 포착해줬습니다. 여기서 뽑힌 종목으로 단타를 해보시면 쉽고 빠르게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다시 한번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 개인 번호로 비밀 두 글자만 적어서 지금 바로 남겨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